제주시 외도동 한 동짜리 아파트입니다. 누수로 긴급하게 방문을 요청하신 고객님입니다. 누수는 5층에서 발생했고 4층 거실 천정이 엉망입니다. 전날 밤부터 갑자기 물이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현재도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고 누수량은 적지 않습니다. 급수배관 누수가 의심되는군요. 5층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구조는 아주 일반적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부엌, 베란다, 세탁실 정도입니다. 가스 주입구는 세탁실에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일러 하단도 가능하고 벽면 하단에도 수도가 있는데 여기가 작업하기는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수전 위치에 가스 주입구를 설치하고 압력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보일러 하단 밸브를 잠그고 계량기 밸브를 잠궈 온수와 냉수를 한 번에 따로 검사합니다. 온수 압력은 유지되고 냉수 압력은 빠르게 0 가까이 떨어집니다. 누수 탐지 가스를 배관에 투입하기 전에 간단하게 청음 탐지를 해보았습니다. 수전에 누수가 있다면 가스 탐지 작업 없이 바로 누수 수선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그리 운이 좋지는 않네요. 누수가스를 투입하고 본격적인 탐지에 들어갑니다. 배관은 외부 계량기에서 집안 거실로 일단 들어온 후 화장실 방향으로 가며 화장실에 물을 공급하고 부엌으로 이어집니다. 누수 탐지가스 투입 후 가스가 누수 위치에 도달하기를 기다리며 화장실 쪽을 청음해보았습니다. 누수음이 들리기는 합니다. 그런데 뭔가 명확하게 여기다 하는 누수음이 아닙니다. 좀 더 들어보죠. 명확하게 누수음이 확인된 곳은 화장실 문 앞 거실입니다. 이 위치에서 누수 탐지가스도 확인됩니다. 여기가 누수 위치가 맞습니다. 굴착을 시작하기 전에 도양 작업을 하여 먼지가 집안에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굴착을 시작합니다. 그라인더로 강마루를 필요한 만큼 절단합니다. 강마루는 본드로 붙어 있어서 강마루의 파손은 어쩔 수 없습니다. 나중에 강마루는 마루 업자가 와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이 위치는 누수 위치가 아닙니다. 단열재와 바닥에 깔린 물이 엉뚱한 곳에 누수음을 만들었습니다. 정밀한 청음 탐지로 다시 찾아낸 위치는 화장실 문 바로 앞입니다. 처음 굴착 위치에서 40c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회색 PB 배관은 파란 CD관에 감싸여 있습니다. 물은 계량기 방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누수 위치를 찾지 않고 여기부터 계량기까지 배관을 전체 교체하려고 합니다. 일단 배관을 절단하고 계량기 방향에서 손상된 배관을 잡아 빼냅니다. 다시 굴착 위치에서 새 배관을 CD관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계량기 쪽에 새 배관이 나온 것이 확인되면 됩니다. 새 배관을 원래처럼 계량기와 연결해준 후 내부로 들어와 내부 절단 부분을 연결해줍니다. 각도가 잘 맞지 않아서 부속을 여러 개 사용하여 스트레스가 없게 합니다. 배관 수선은 완료되었고 마무리 작업에 들어갑니다. 일단 모래를 배관 주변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몰탈로 표면을 마무리합니다. 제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새 일감이 좀 줄어드네요. 덕분에 유튜브 올릴 시간도 생겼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려요.